숙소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 하는, 저는 잠을 잘 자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기본이기 때문에 기본기가 가장 중요해서 거기에 가장 신경을 많이 썼습니다. 국내 수면이라고 적혀 있는 책은 거의 다 제가 사서 읽어본 것 같아요. 알고 있는 것 중에서는 가장 좋은 침구류나 사용하려고 노력을 했거든요. 그런 바스락거리는 침구에서 잠도 주무시고요. 그런 감촉도 많이 느껴보셨으면 하고요. 빨리 가지 말고 제대로 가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설계를 제대로 맡기자. 그런데 비용은 그렇게 넉넉하지가 않으니까 어떤 방법이 있을까 고민한 끝에 신진 건축가 상이 있는데 젊고 뭐 역량 있는 건축가한테 주는 상이라고 해서 전재영 소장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소장님께서 지어주신 이름인데요. 말 그대로 삼박하다 뜻도 담겨 있고요. 건축적으로는 세 가지 박공 지붕이 있는 공간 해서 삼박한 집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리고 일 박 이 박을 넘어서서 삼 박은 해야 모든 이 컨텐츠를 누릴 수 있을 만큼 많은 컨텐츠를 담고 싶다, 이런 내용도 있었습니다. 삼슐랭 가이드라는 책을 만들었어요. 계속 한 열 번은 다시 만든 것 같아요. 그 이유가 손님들께서 갔다 오셔서 어, 여기는 별로다, <laughs> 변했다 이런 말씀도 해주셔서 그러면 과감하게 빼기도 하고요. 저도 뭐 한 번 가보고 올린 건 아니고 막 세 번씩 가보고 정말 괜찮은가, 맛도 중요하겠지만 그 분의 좀 마인드에 많이 주목을 했어요. 다녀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 구십오 소 같은 경우는 안에 내부가 노출 콘크리트 벽체로 되어 있고요. 박공지붕으로 되어 있어서 육 평의 작은 공간이지만 답답하지 않게 수직적 공간감을 많이 주려고 했고요. 작은 테라스가 앞에 있는데요. 벚꽃나무 가지가 내려와서 봄에는 벚꽃이 피고 가을에는 낙엽이 지고 굉장히 아름다운 공간입니다. 백십 중 같은 경우는 구십오 소보다 크고요. 화이트 계통의 페인트를 칠해놨고요. 박공지붕 역시 있고 복층 공간도 있고요. 이 인용 히노키탕이 있습니다. 긴 창이 있어서 담장이 있지만 테라스로 약간의 개방감을 느낄 수 있겠고, 백오 대 객실에서는 할아버지 댁에서의 추억들이 가장 많이 담겨 있는데요. 바닥에 깔린 원목 마루는 대청마루의 색이랑 굉장히 비슷해요. 대청마루에 누워서 있었던 느낌. 할아버지 댁에서 한식 미닫이 문이 있었어요. 똑같이 이렇게 미닫이 문을 달아보았고요. 추석 때 친척들과 모여서 보았던 보름달의 모습이 저 등이 되었고요. 마당에서 고무다라이 놓고 물장구 치고 놀았던 기억들이 히노키탕이 되었고요. 할아버지께서는 그 모습을 대청마루에 서서 보셨었는데요. 그때의 기억이 원목 소파가 되었습니다. 할아버지 방에 가면은 벽장을 딱 열면은 이불 같은 거 쌓아놓는 그런 공간이 있었는데, 거기서 숨바꼭질했던 기억들이 즐거움만이 남아서 이 층을 올라가시면 다락이 되었습니다. 이 모든 게 무엇을 하려고 했다, 의도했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이렇게 하려고 했다기보다는 그 심연 속에 깔려있던 저의 호시절, 즐거웠던 어릴 적의 추억들이 가슴 속에 남아서 공간을 만들 때 자연스럽게 묻어나온 것 같습니다.